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백삼십이 회 방송 주제는 환난날의 피난처 이십, 비판과 오해입니다. 비판과 오해는 정서적인 안정을 위협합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주요 무기는 혀입니다. 마귀는 중상모략하고 비방하는 자입니다. 중상모략하고 비방하는 것이 천성인 마귀는 그리스도인을 공격하기 위해 사람의 혀를 이용합니다. 마귀는 암암리에 사람의 혀를 장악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험담하고 비판하며 오해를 불러일으켜 공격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계략을 꾸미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하소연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예레미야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종을 치기 위해 항상 사람의 혀를 이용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들이 혀로 자기를 험담하고 비판할 때에 성경적인 방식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악한 말로 비판할 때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대응해야 합니다. 첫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고 박해하고 악한 말로 비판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복으로 생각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의 적들이 혀로 우리를 험담하는 것은 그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하늘의 상을 쌓는 행위이므로 한탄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째, 사람들이 혀로 우리를 칠 때 우리는 자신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을 믿고 안심해야 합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선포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공의의 겉옷으로 덧입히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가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그리스도의 공의입니다. 우리 성품과 행위의 모든 약한 부분은 그리스도의 공의의 겉옷으로 가려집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얻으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혀로 우리를 비판하는 행위는 우리의 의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감싸고 있는 그리스도의 공의를 혀로 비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개입하여 그들을 다루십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의 입술을 빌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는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공의로 번역된 단어는 무죄 판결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을 혀로 송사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무죄라고 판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치려고 제조된 무기는 쓸모가 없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혀로 우리를 비판할 때 우리는 자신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을 믿고 안심해야 합니다. 다윗 왕은 시편 삼십일 편에서 다음과 같이 노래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 절 말씀. 한글 성경이 말다툼으로 번역하고 있는 단어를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비난하는 혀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은 사람들이 주의 종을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혀로 비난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주의 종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숨겨서 보호하신다는 것을 다윗 왕이 알고 이런 시편을 남겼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들의 혀로 비판하며 오해를 불러일으킬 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서 그리스도의 공의의 겉옷을 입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할 때 정서적 안정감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방송 백삼십삼 회 주제는 환난날의 피난처 이십일, 재정적 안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